주 예수 넓은 사랑 그 크신 은혜를 나 힘써 전파함은 참 기쁜 일일세. 주 예수 복된 말씀 생명과 진리요 내 맘의 갈급함을 다 채워주시네. 옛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전할 때에 내 맘이 기쁘고 그 말씀 전할수록 새 기쁨 넘치네. 구원의 복된 말씀 못 들은 사람이 세상에 많음으로 힘써서 전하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이 말씀 들은 사람 또 듣기 원하고 목말라 사모하니 그 말씀 진리라. 그 나라 영광 중에 나 부를 세노라.
예부터 좋아하던 이 말씀뿐일세. 예부터 전한 말씀 주 예수 크신 사랑 나 항상 전파하기 참 기뻐하도다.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불의를 기뻐하지 아니하며 진리와 함께 기뻐하고 모든 것을 참으며 모든 것을 믿으며 모든 것을 바라며 모든 것을 견디느니라.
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속회 공과 11번째 시간입니다. 사랑이란 주제로 네 번째 시간을 갖고 있는데, 보다 성숙한 진짜 사랑으로 라는 이 주제로 오늘 공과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속회 공과 다들 갖고 계시죠? 속회 공과를 잘 보고 이 문제를 풀으셨다면은 우리가 모두 다 어렵지 않게 함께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풀지 않으셨다고 해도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볼까요? 저번 주에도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4절 말씀 함께 암송하고 보았습니다. 반복되는 이유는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이 사랑에 대해서 우리가 잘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암송해 볼게요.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시기하지 아니하며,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하며, 교만하지 아니하며. 아멘. 우리 이렇게 우리 성품이 사랑으로 가득 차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오늘 공과 처음을 보면 이 사랑하는 아들에 대한 예화가 나오게 됩니다. 굉장히 재밌죠. 우리 삶에서 익숙히 볼 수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저도 그랬던 것 같은데, 이 이야기 좀 간추려서 얘기하자면, 아들이 여자친구가 생겼는데 그 변한 아들 때문에 이제 하소연하는 엄마의 얘기예요.
이 아들이 그렇게 깨끗하지도 않고 좀 이렇게 삶 속에서 질서가 무너진 친구 같아요. 씻지도 않고 또 아무렇게나 입고 잔소리를 해도 신경도 안 쓰는 그런 아들이었는데, 이 친구가 여자친구가 생겼는지 매일 목욕도 하고 씻기도 하고 자기 정리도 잘하고 옷도 깔끔하게 잘 차려입고요. 그런데 이 아들이 엄마가 영화 보러 가자고 하면 영화 보지도 않고 싫다고 하던 녀석이 여자친구가 영화 보는 거 좋아한다고 하니까 매일같이 영화 본다고 합니다. 아주 그냥 영화 매니아가 되고, 또 커피도 안 마시던 친구가 커피를 그렇게 잘 알고 이제는 커피 전문가가 됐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 엄마가 이제 아들이 밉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 아들이 왜 변했을까요? 왜 변하게 됐을까요? 바로 여자친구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여자친구를 너무 사랑하니까 그 여자친구가 좋아하는 것, 혹은 또 싫어하는 것, 같이 하면 좋을 것, 또 그 친구의 관심이 가 있는 것, 그것도 나도 관심이 가고, 즉 상대방이 어떤 마음일지, 또 어떤 것들을 좋아할지, 또 어떤 것을 같이 하면 더 즐거울지에 대해서 계속 고민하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도 돌아보는 거죠. 아, 이런 모습은 여자친구가 싫어할 텐데. 이러한 것 때문에 이제 자신의 삶도 교정하고 습관도 교정하고 이렇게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도 그렇지 않을까요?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나의 잘못되고 또 그 사람이 불편해하는 부분들 우리 수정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사랑하게 된다면 우리가 나 중심이었던 삶에서 어떻게 바뀔까? 이 문제였습니다. 1번, 상대방 중심적인 삶으로 변화된다. 2번, 나라 중심적인 삶으로 변화된다. 3번, 남성 중심적인 삶으로 변화된다. 4번, 여성 중심적인 삶으로 변화된다. 어느 것이 정답일까요? 네, 너무나 쉽죠? 상대방 중심적인 삶으로 변화됩니다. 우리 세 번째 문제 함께 볼까요? 고린도전서 14장에 보니까 방언 때문에 예배가 무질서해졌다고 해요. 근본적인 문제가 있었을 거예요. 방언이라는 것이 예배를 무질서하게 만드는 요소는 아닙니다. 왜냐하면 방언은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우리가 가진, 우리에게 주신 그 은사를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서 그것이 때로는 무질서함을 만들기도 한다라는 이야기죠. 그렇다면 어떤 문제가 있었을까요? 방언이 잘못된 건 아니고 그 방언을 사용하는 사람의 문제가 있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이 사람은 근본적으로 어떤 태도를 갖고 있었기에 문제가 되었을까요?
바로 그 문제를 우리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사람이 친밀했기 때문에 문제가 됐을까요? 두 번째, 열정적이었기 때문에? 세 번째, 무례했기 때문에? 네 번째, 헌신했기 때문에. 어떤 게 정답일까요? 예상 가능했겠지만 당연히 무례했기 때문에 문제가 되었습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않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3장 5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사랑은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아멘. 사랑은 자기의 무례함을 나타내는 것이 아닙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우리 공과를 보면 고린도전서 13장 5절이 있습니다. 이거 함께 좀 볼까요? 74쪽에 2번 그리고 고린도전서 13장 5절입니다. 무례히 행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며 성내지 아니하며 악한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며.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는 것이 또 사랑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면 자기의 유익을 구한다는 것은 어떤 모습을 이야기할까요? 첫 번째, 자기 중심적인 태도. 두 번째, 요령을 부리는 태도. 세 번째, 늘 사랑으로 살아가는 태도. 네 번째, 좌절감으로 살아가는 태도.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요령을 부리는 사람일까요? 사랑하는 사람일까요? 이건 당연히 아닐 것 같죠? 또 좌절감에 휩싸인 사람일까요? 늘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자기의 유익을 구하는 사람입니다. 진짜 사랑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않습니다. 이타적이라는 이야기죠. 이기적인 태도를 이야기합니다. 자기중심적인 태도는요. 기독교를 생각했을 때 자기중심적으로 살아간다, 또 이기적으로 살아간다, 이러한 태도 자체가 사실 굉장히 이질적으로 보여집니다. 기독교인들은 항상 남을 배려하고 사랑이 많고 이타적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삶이 바로 기독교인들의 삶이죠. 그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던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이던 상식적으로 다 알고 있는 모습입니다. 공과에 보니까 이 빅토르 위고가 쓴 93년이라는 단편 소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감동적인 이야기죠. 프랑스 혁명 시기인 1793년이 배경인데요. 이 혁명 직후 극도의 사회적 혼란이 있었고요. 기근에 시달리던 시대였다고 합니다.
며칠이나 굶주린 어머니와 두 아들이 길을 가다가 빵 한 조각을 줍게 됩니다. 어머니는 이 빵 한 조각을 줍자마자 둘로 나눠서 두 명의 아들에게 나누어 주게 되죠. 그때 길을 지나가던 군인이 그 모습을 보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저 어머니는 배가 고프지 않은가? 그러자 그 이야기를 들은 상사가 이렇게 이야기하죠. 자넨 그렇게 생각이 없나? 배가 고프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저 여자가 어머니이기 때문이라네. 사랑은 우리가 이기심을 극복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을 갖고 있다면 우리는 당연히 이기심을 버리고 남을 배려하는 태도로 살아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다섯 번째 문제 함께 보겠습니다. 사랑한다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사도 바울은 이 사랑하는 것에 대해서 무엇을 다스리는 것이 사랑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일까요? 우리 공과 75페이지 세 번째 문제, 세 번째 단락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진짜 사랑은 성내지 않는 것입니다. 진짜 사랑은 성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의 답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자녀를 다스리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아니죠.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합니다. 가정을 다스리는 것이 사랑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사랑일까요? 사도 바울이 말하는 사랑이라는 개념에서 어떤 것을 다스려야 사랑일까요? 네, 정답은 분노를 다스리는 것입니다. 어찌하여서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었을까요? 성내지 않는다는 것이 과연 가능할까? 화를 내지 않는 사람은 사실 없겠죠. 다만 사랑이 있는 사람은 이 성을, 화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일 것입니다. 솔로몬은 잠언 16장 32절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분노를 하는 것이, 화를 내는 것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도움이 안 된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분노를 다스리는 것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사랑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에게 화내지 않을 수 있기 때문이고, 또 사랑하는 사람은 우리가 이해하고 그를 배려하기 때문에 우리는 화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서로 분노했어요. 그리고 교회 안에 다툼이 생기게 되는 거죠. 그렇게 돼서 심지어 세상의 법정에까지 서로 고발하는 사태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그 근본적인 이유를 바울은 사랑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라고 진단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분노하지 않는 것, 화를 다스리는 것, 즉 분노를 다스리는 행위는 사랑에서 기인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우리가 가져야 하는 것이 무엇일까? 바로 사랑을 가져야 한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문제 함께 보겠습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clears throat> 악한 것을 생각하고 기억했습니다. 그러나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어떻게 할 줄 알아야 할까요? 이 문제를 풀기 전에는 공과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악한 것을 생각했다는데 또 이건 어떤 뜻일까 함께 보겠습니다. 악한 것을 생각하다라고 할 때 생각하다의 원어를 살펴보니까 이게 로기조마이입니다. 이 말은 장사를 할 때 잘 계산해서 장부에 보관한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단순히 나쁜 일만 기억한다라는 게 아니라요. 남이 내게 입힌 피해나 상처를 마음속에 꼭꼭 저장해둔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 악한 것을 생각한다라는 의미는 어떤 것일까요? 어떤 부분일까요? 즉, 안 좋은 현상을 생각한다, 불안하게 생각한다 이런 뜻이 아니라요. 나에게 입힌 피해, 그러니까 내가 생각했을 때 악이라고 생각하는 것들, 또 상처들을 잊지 못하고, 즉 용서하지 못하고 계속 마음속에 담아두고 있는 것이죠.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러한 습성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남들이 나에게 입힌 피해, 그리고 그 상처, 그러한 부분들이 마음에 새겨두고 있다가 복수의 칼날을 갈고 있다가 기회가 오니 그것을 뻥 하고 터트려 버린 거죠. 그렇다면 어떻게 교회가 좋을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한 교회, 즉 사랑이 가득한 교회라면 그러한 모습은 보이지 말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복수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상대방을 품고 용서할 줄 아는 것이 진짜 사랑입니다. 그렇다면 진짜 사랑하는 사람은 상대방을 어떻게 해야 하나? 이 문제를 우리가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 품고 용서하는 사람, 시기하고 멸시하는 사람, 고발하고 미워하는 사람, 자랑하고 배척하는 사람. 여러분, 어떤 사람이 진짜 사랑을 하는 사람일까요? 네, 너무 쉽죠? 품고 용서하는 사람입니다. 고린도 교회 교인들은 이 품고 용서하는 부분이 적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고발하고 서로를 미워하고 또한 자신이 받은 상처, 피해들을 잊지 않았다라는 거죠. 그들에게 필요한 마음이 바로 품고 용서하는 마음입니다.
일곱 번째 문제 함께 보겠습니다. 다음 중 자기 중심적 태도를 가진 사람들의 특징이 아닌 것은? 문제 함께 볼까요? 우리 지금까지 살펴보았던 사랑하지 않는 사람들의 태도, 즉 사랑이 없는 사람들은 이런 태도를 갖고 있다라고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그 태도들, 그 태도들에 해당하지 않는 것, 그거를 고르면 될 것 같아요. 자, 무례히 행하는 것, 자기중심적인 사람들이, 즉 사랑이 없는 사람들이 무례히 행했다라고 얘기했죠. 두 번째, 자기 유익을 구하는 것. 우리 자기 유익을 구하고 이기적인 사람들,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지금까지 얘기했습니다. 세 번째, 성내는 것. 화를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악한 것을 생각하는 것. 좀 전에 얘기했었죠. 우리 내게 입은 피해나 상처들을 마음에 담아두지 아니하고 품고 용서하는 사람이 사랑하는 사람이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자, 겸손하고 배려하는 것. 무엇일까요? 겸손하고 배려하는 건 사랑하는 사람들의 태도, 그리고 그 사람들의 성품을 나타내는 표현이죠. 그렇다면 어떤 것이 정답일까요? 네, 겸손하고 배려하는 사람, 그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이 이타적인 사람, 사랑이 있는 사람입니다. 네, 이렇게 공과 모든 문제는 풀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공과를 살펴보면서 사랑이 있는 사람이라면, 사랑의 은사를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이런 행동들은 옳지 않다, 이런 행동들의 모습이 보이면 안 된다, 이렇게 바울의 가르침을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우리도 자기 중심적인 삶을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철저히 고쳐나가는 삶의 태도, 그리고 조금 더 사랑이 많은 사람의 특징들을 내 삶 속에서 갖춰나가는 우리의 노력과 기도와 헌신이 필요한 때입니다. 점점 사랑이 없어지고 있는 이 사회 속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 이 사랑이라는 은사를 이 땅 가운데 잘 펼쳐나가고 실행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로써 공과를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공과를 나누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사랑하는 사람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는가에 대해서 생각하고 배웠습니다. 우리가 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고 또 무례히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악한 것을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또한 화를 잘 다스리고 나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마음속으로 잘 품고 때로는 용서도 잘 하는 사람으로서 거듭나게 하시고 성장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말씀을 배우고 익힐 때마다 그 말씀이 나의 삶 속에 잘 녹아들고 그 말씀을 단 한 구절이라도 잘 살아낼 수 있는 우리 사랑하는 한양제일교회 성도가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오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